네, 안녕하세요. 정부지원금 비밀노트의 나호진 행정사입니다. 오늘은 제조업 중소기업에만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 중소기업 혁신 바우처 사업 쉽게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 사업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. 제조기업이 필요한 서비스를 정부가 대신 비용을 내준다. 컨설팅, 기술 지원, 마케팅까지 기업당 최대 오천만 원까지 바우처 형태로 지원이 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전체 예산만 육백오십이억 원이에요. 지원 규모가 굉장히 꽤 큽니다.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 분야입니다. 컨설팅, 그리고 기술 지원, 그리고 마케팅. 예를 들면 케이씨, 아이에스오 인증, 그 시제품을 제작하거나 그 공정을 개선하거나 그리고 아니면 홍보나 마케팅 전략을 구축하는 등 실제로는 굉장히 성장에 바로 필요한 서비스들만 모아놨습니다. 그리고 최대 두 가지 서비스까지 계약할 수 있습니다. 조건도 굉장히 간단한데요. 제조업, 그리고 최근 삼 년 평균 매출 백사십억 원 이하, 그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중소기업이라면 다들 신청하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휴폐업, 세금 체납 과도한 수혜는 제외가 되니까 이 부분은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지방 제조기업은 추가 혜택도 있습니다. 지역에 따라 보조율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서 기업 부담이 훨씬 줄어드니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지원이 되니 지방에 계신 중소기업들은 꼭 챙겨가시고요. 필수 서류는 정해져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여기에 필수한 서류도 대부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. 사업계획서, 뭐 세금 완납한 증명서 등, 그리고 재무제표, 그 사업자 등록증, 그 온라인으로 신청서 작성하시는 거 따로 제출하지 않아도 소공인 지구나 위기 지역에 있는 기업들은 자동적으로 가점이 들어간다는 것도 꼭 챙겨가시고요. 이 바우처 사업은 기술 개발, 인증 취득, 그 공정 개선, 해외 시장 준비 같이 돈이 많이 들어서 미뤄왔던 부분을 해결해주는 제도이니까 신청 과정은 되게 좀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요. 전문가와 함께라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이 되니 뭐 그 부분도 하셨다가 저한테 문의 주셔도 좋으시고요. 기업 입장에서는 성장의 기회를 앞당길 수 있는 지원이니까 꼭 챙겨가세요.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는 제조기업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으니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. 정부 지원금의 정보를 꼭 놓치지 않게 도와드리는 정부지원금 비밀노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이런 지원금의 정보를 제가 빠짐없이 드릴 수 있으니 꼭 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